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국산 플래그십 세단들 중에 정말 승차감 좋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k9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 칠백만 원대로 준비했기 때문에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k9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정말 외관, 내관 컨디션 정말 뛰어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인 칠백만 원대로 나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육십만 원, 칠백육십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은 이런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인 블랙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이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잔 스크래치나 크랙 나 있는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잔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 중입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 또한 그릴 부분에 어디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비춰보고 있는데 정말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나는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도 확인해 봤을 때 가장자리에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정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경정비를 한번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뒤쪽에 휠 컨디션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부분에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에 범퍼 쪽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깔끔한 <clears throat> 잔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잘 뻗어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좌우측으로 트렁크 내장재도 확인해 봤을 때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정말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도색 차이나는 부분, 굴곡, 단차 있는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 중이고요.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십삼 년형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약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바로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 또한 정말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면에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 이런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굉장히 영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으로는 이렇게 쓰리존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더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을 봐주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과 하단부에는 스노우 모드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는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좌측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칠만 이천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 하단에 타이어 공기압 센서 등 제외하고는 정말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armrest 쪽 봐주시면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쓰리 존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이 열에서 단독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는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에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기능과 아래쪽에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릴 텐데요. 이 열 시트도 정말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정말 관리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좌우측 앞쪽까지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이 헤드라이닝 관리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k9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k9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기아의 k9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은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칠백육십만 원, 칠백육십만 원이라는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